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꽃 한쪽을 들었고 그 입의 잎사귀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내가 밤 환상 가운데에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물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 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보는데 책들이 펴 놓았더라. 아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마이크 소리를 조금만 더 크게 해주시고 조명은 저기를 꺼주시면 됩니다. 조명은 저기. 어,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음, 네 짐승의 환상이라고 하는 주제의 말씀인데 세나 큐티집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신기한 게 뭐냐면요, 잠을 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잠 잘 자고 계시죠? 근데 신기한 건 이 잠을 잘 때에 꿈속에서는 뭐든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꿈속에서 뭐 비티에스를 만날 수도 있고 손흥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원수를 만나면 안 좋겠지만 저희 교회 어떤 권사님은 꿈을 꾸면요 항상 날아다니는 꿈을 꾼대요. 최만료 권사님이라고, 그분은 이상하게 꿈, 꿈을 꾸면 항상 슈퍼맨처럼 이렇게 막 날아다닌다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정말 부럽더라고요. 저는 아무리 꿈을 꿔도 이렇게 날아다니는 꿈을 못 꾸는데 어떻게 권사님은 그런 꿈을 꾸는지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요, 꿈 얘기가 나와요. 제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들면 이렇게 넘기시면 됩니다. 어떤 꿈이냐면 이 바벨론 벨살살 왕 오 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었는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은 진술하니라. 즉 다니엘이 꿈을 꾸고 그걸 이렇게 기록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다니엘이 이 꾼 꿈은 굉장히 중요한 꿈이에요. 왜냐하면 이 꿈은 단순한 꿈이 아니고 미래를 예측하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계시한 꿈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꿈이 굉장히 중요한 꿈이었죠. 실제로 이 꿈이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미래를 계시했는데 그게 다 이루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 꿈이 중요했던 거죠. 여러분, 그러면 여기에서 한 가지 이상한 것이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꿈을 꾸면요, 미래가 예측이 됩니까? 꿈을 꾸면 미래가 보이고 뭐 예측이 되어지고 또 시간이 지나면 그게 또 이루어지고 그렇게 되느냐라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에서 오류가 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 한번 봐봐라. 성경에 보면 다니엘이 꿈을 꿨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냐. 요셉 봐봐라. 꿈을 꿨는데 실제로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느냐. 다니엘서 이 장에 보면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냐라고 하면서 꿈 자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건 굉장히 잘못된 오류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때 당시에 이 다니엘이 꾸었던 이 꿈은 그 구약 시대에 맞는 특별한 하나님의 계시의 방편이거든요. 즉 구약 시대에만 통했던 계시의 방편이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날은 다릅니다, 여러분. 이 오늘날의 이 계시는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뭐 한 사람에게 막 미래를 보여주고 그것이 또 이루어지고 뭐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계시가 이루어지느냐? 계시는 다른 게 아니고 말씀으로 이루어졌죠. 즉 성경 육십육 권에 이미 다 계시되어 있는 겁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그 꿈을 통해서 계시하기도 해요. 하지만 그 꿈은 굉장히 개인적이다라는 거예요. 개인적인 거. 그 꿈이 뭐 공적인 계시로까지 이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즉 한 사람이 꿈을 꾸었는데 그 사람의 꿈이 뭐 민족과 나라를 세계를 계시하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지 않는다라. 왜? 이미 말씀으로 다 계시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꾸 꿈 얘기하면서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의 그 말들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그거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다음에 성경에 한번 봐보세요. 왜 사람들이 그렇게 막 열광하면서 막 주님 오신다고 했습니까? 그 어린아이의 그 꿈, 꿈 그거 하나 가지고 주님 오신다고 난리를 피웠잖아요. 근데 안 왔잖아요. 실제로 제가 이전에 있던 교회에서 어떤 성, 인도 선교사님이 오셨는데 그 인도 선교사님이 자기가 꿈을 꾸고 미래를 보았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교회에 환상을 보았는데 뱀이 꽉 건물을 둘러싸고 있다. 막 이렇게 이야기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막 난리가 났죠. 아, 그러면서 아, 그래 어쩐지 이상하더라. 우리 교회가 부흥하나, 부흥 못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었구나. 라면서 술렁술렁 됐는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그분이 내가 미래를 알려줄게 라고 하면서 돈을 요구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방식으로 계시하지 않습니다. 이미 말씀으로 다 계시해 놓았기 때문에 말씀만 믿고 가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때 당시에 다니엘의 꿈은 특별한 꿈이었죠. 하나님의 뜻과 미래를 계시하는 엄청난 꿈이었습니다. 어떤 꿈이었느냐? 오늘 총 네 가지 짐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 네 가지 짐승의 이 환상을 보면요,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어떤 거냐면 여러분 한번 한 마리씩 이렇게 소개할 건데 집중해서 한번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이 절에 보면요, 다니엘이 꿈을 꾸었잖아요. 어떤 꿈이었냐면 다니엘이 진술하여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그 환상이 뭐였느냐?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짐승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바다에서 나왔잖아요. 바다. 바다는 의미는 뭐냐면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짐승 네, 네 마리가 나왔는데 세상에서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어떻게 달랐느냐? 첫 번째 짐승이 뭐냐면 사자와 같은 것이 나왔다는 거죠. 근데 특이한 건 사자가 있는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라. 이 짐승은 누구를 의미하는 거냐면 바벨론이죠. 바벨론. 즉 다니엘서 이 장에 예언한 금신상의 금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이 바벨론을 왜 사자에 비유했느냐면 여러분 사자는 짐승의 왕이고 가장 포악한 왕, 동물이잖아요. 독수리 또한도 조류의 왕이잖아요. 그 마치 그런, 그런 것처럼 바벨론 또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세력이다. 그리고 독수리와 같이 굉장히 빠르게 세상을 정복할 것이다라고 계시했던 거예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 바벨론을 보면요, 굉장한 힘을 가지고 많은 나라를 정복했거든요.
실제로 바빌론은요, 굉장히 자그마한 나라였어요. 그런데 막 커지기 시작하면서 앗수르를 점령하고 갈그미스 전투를 통해서 애굽을 정복할 뿐만 아니라 유다도 정복하면서 전 세계 패권을 쥐게 되거든요. 그런데 날개가 뽑혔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게 오래 못 갔다라는 말이에요. 실제로 바벨론이 느부갓네살 왕부터 벨사살 왕까지 약 칠십 년 동안 밖에 못 가거든요. 금방 부흥했다가 금방 쇠락한 것이 바로 바벨론이었는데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다니엘을 통해서 꿈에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타난 짐승이 누구냐 하면 곰이었어요. 곰. 곰은 누구를 말하는 거냐면 메대 바사입니다. 바사는 페르시아거든요. 즉 다니엘서 이 장에 나타난 금신상의 은에 해당되는 부분, 이 부분이 바로 메데바사를 말하는 건데 왜 메데바사를 곰으로 비유를 했느냐? 곰이 왜 그렇습니까? 곰은, 곰은 굉장히 포악한 동물이잖아요. 사실 온순하지 않아요, 동물은. 이 곰은. 또한 곰이 얼마나 많이 먹습니까? 그죠? 즉 탐욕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즉 그런 것처럼 메데바사가 그렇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몸 한쪽이 들렸다라는 말은 원래는 메대와 바사가 연합군인데 나중에 메대가 바사로 편입이 됩니다. 그죠? 한쪽으로 쏠렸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세 갈빗대가 물렸다라는 말은 실제로 당시에 바벨론, 리디아, 이집트를 정복하게 될 것이다. 그를 예언했다라는 거죠. 실제로 바사가요, 이 페르시아가 얼마나 나라, 많은 나라를 먹었습니까? 바벨론 제국을 먹었죠. 인도, 아프리카, 유럽, 아시아까지 탐욕스럽게 다 정복했거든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을 살상하고 악행을 저지른 나라가 페르시아인데 이렇게 페르시아가 될 것이다라고 예언을 했다는 거죠. 세 번째 나라가 어느 나라냐면 표범입니다. 표범. 즉 다른 짐승 꼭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새 날개 넷이 있고 머리 넷이 있는데 권세를 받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표범은 누구를 말하는 거냐면 헬라, 그리스죠. 그리스. 왜 그리스를 표범으로 비유를 했느냐? 표범이 굉장히 빠르잖아요. 속도가 엄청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굉장히 빠르게 세계를 정복하게 될 것이다라고 예언했던 거죠. 실제로요, 그리스의 가장 유명한 왕 알렉산더 대왕은 스물세 살의 나이에 왕이 올라가가지고 불과 십 년 만에 세계를 다 먹어버렸습니다. 유명한 일례로 인도 끝자락에 가서 더 이상은 정복할 나라가 없음을 보면서 눈물을 흘렸다라고 하는 일화가 일화가 있어요.
그만큼 그리스는요, 단기간에 세계를 먹기 시작하는데 거의 다 먹었어요. 예, 메데바사, 바사를 페르시아를 정복하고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까지 다 정복했던 거죠. 그런데 표범이 머리가 네가라, 네, 넷이라는 것은 뭘 말하는 거냐면 나중에 다 나누어진다라는 걸 말하고 실제로 나누어지게 되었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짐승입니다. 네 번째 짐승은 이게 뭐냐면 알 수 없는 짐승이에요. 즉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매우 강하며 쇠로 된 큰 이가 있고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이 짐승이 누구냐면 로마입니다. 로마. 즉 금신상에 있는 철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예. 왜 로마가 왜 짐승이 일반적인 짐승을 안 하고 용과 같은 이상한 짐승을 말했냐면 쇠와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쇠로 된 큰 이, 부서뜨리고 무너뜨리는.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동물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쇠와 같은 강력한 동물이 짐승이 나타나서 짓밟게 될 것이다라는 걸 강조했거든요. 실제로 여러분 로마가요 얼마나 강한 나라였습니까? 세계 패권을 정복할 때 보면 군사력이 어마어마한 나라였거든요. 로마를 상대할 사, 나라가 없었습니다. 실제로 저항하는 적들은 잔인하게 죽이는데 예루살렘 같은 경우는 성을 둘러싸버리고 이 년 동안 굶어서 죽여버립니다. 그만큼 강력한 나라가 로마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런 네 짐승의 이 계시가 다 이루어졌다. 실제로 그대로 이루어졌다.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게 놀랍다라는 거죠. 여러분 실제로 보세요. 다니엘이 언제 꿈을 꾸었습니까? 바벨론 시대 벨사살 원년에 꿈을 꾼 거예요. 이때 꿈을 꾸었는데 실제로 메데바사에 의해서 바벨론이 멸망하고 그리스에 의해서 메데바사가 멸망하고 로마에 의해서 그리스가 멸망하는 이 꿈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거든요. 여러분 이게 놀라운 거 아닙니까? 어떻게 전 세계의 역사가 어떻게 한 사람의 꿈을 통하여서 미래가 계시되어지고 그것이 어떻게 실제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이게 놀랍다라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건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루어졌는데 앞으로도 이루어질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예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예언입니까? 팔 절에 보면 다른 작은 뿌리 사이에서 나더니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는데 작은 뿌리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이 작은 뿌리 뭐예요? 기존의 뿔을 뽑는 이 작은 뿌리는 누구냐 하면 적그리스도 육육육. 예, 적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죠.
즉 로마 이후에까지 성취되었지만 그 이후에 나타나는 세력은 어떤 세력이냐면 적그리스도. 적그리스도 하는 역할이 뭐냐? 기존 성도들을 먹는 거죠. 기존 성도들을 괴롭히고 하나님 못 믿게 하려고 하는 세력들이죠. 그러한 세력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로마 시대 때는 네로가 나왔고 그 이후에는 뭐 모택동이 될 수도 있고 히틀러가 될 수도 있고 김정일이 될 수도 있고, 하지만 이게 계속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계속 적그리스도 그리스도들이 나타나서 우리를 미혹하는 겁니다. 적그리스도의 최종적인 목표는 우리가 예수님 못 믿게 하고 성도를 핍박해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 세력이 바로 적그리스도라는 거죠. 이걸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다니엘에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면서 미래를 계시하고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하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교훈하는 게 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왜 이런 일들을 하는 걸까요? 가장 중요한 교훈은 뭐냐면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쇠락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들은 영원할 수 없음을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실제로도 이렇게 강력한 나라들, 힘과 권세와 능력을 가진 나라들이 하나같이 다 짜부라졌습니다. 하나같이 다 쇠락해졌습니다. 길어봐야 삼백 년도 못 갔습니다. 어떤 나라는 칠십 년, 어떤 나라는 십 년, 다 짜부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말씀은 십팔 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는 다 짜부라지고 다 번영했다가 쇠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을 세 번이나 했다라는 것은 완벽하다는, 완전하다는 거예요. 영원까지 간다, 하나님 나라는. 그렇기 때문에 지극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더라. 적그리스도의 공격 가운데서 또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나라가 소유가 되는데 그 하나님 나라는 영원 영원 영원토록 무궁한 절대 변하지 않는 엄청난 나라를 소유하게 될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썩어질 세상에 우리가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요 다 지나갑니다. 안 지나가는 게 없어요. 다 지나가요. 그러나 사탄은 어쨌든 간에 적그리스도는 우리를 공격합니다. 말로, 미디어로 어쨌든 간에 예수님 못 믿도록 하는 거죠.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세계 선교가 얼마나 많이 타격을 받고 있는지 모릅니다. 며칠 전에 제가 동기 선교사님이 와가지고 이야기를 해주시던데 지금 세계 선교가 거의 중단이 됐다는 거예요. 심각한 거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막 교회의 이 코로나 때문에 막 정신이 하나도 없고 뭐 세계의 눈을 돌릴 여유도 없는데 지금 세계는 막 선교가 중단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전 세계 파송사, 선교사 파송 국가를 보면 우리나라가 항상 일, 이 위를 차지했거든요. 근데 지금 팔 위까지 떨어졌대요. 일 세대가 세워놓은 선교지에 선교사가 없대. 올해도 부를 사람이 없대요. 다 막혀 있는 거예요. 사탄은, 적그리스도는 이렇게 교묘하게 무서운 기세로 하나님의 확장을 막고 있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 어떻게 됩니까? 정신을 차려야 되죠. 이 세상의 것은 영원한 것이 없다. 적그리스도는 항상 우리를 공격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영원한, 영원, 영원, 영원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된다. 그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깨닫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달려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